코로나 때문에 우울한 상황이 이어지는 가운데 옛날 향수가 물씬 풍기는 추억 마케팅 경쟁이 뜨겁습니다. 뉴트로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간식거리부터 주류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뉴트로 감성을 자극하며 최근 인기를 더해가는 새로운 소주 제품입니다. 투명한 병과 라벨이 옛 시절의 추억을 떠오르게 합니다. 주류 업체들은 뉴트로 마케팅에 가세했습니다. 각 주류 업체들은 지난 천구백칠십 년과 팔십 년대 사용했던 하늘색 색상의 소주병을 선보였습니다. 업체들은 하늘색 소주병은 순한 느낌과 마시기에 편안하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라고 설명했습니다. 레트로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구성해 뉴트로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새로운 게 나오면 사람들이 많이 찾아요. 그 광고 보고선. 요즘 뭐 드라마 영향도 있, 있다고 봐야 되나? 칠공팔공 드라마들? 그런 것 때문에 향수, 향수병에 의해서 좀.
뉴트로 열풍은 스낵 업계도 강타했습니다. 추억의 학교 앞 과자와 캔디 등도 다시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아폴로와 쫀디기 그리고 쫄쫄이 등이 마켓과 온라인상에서 불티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학교 앞 음식을 먹으며 잠시 향수에 젖어봅니다.
뭐 많이 먹던 쫀득이, 뭐 아폴로, 뭐 달고나 사탕 뭐 이런 것들이 요즘에 많이들 또 사람들이 원하고 해서 그런지 판매하는데도 예전보다는 더 많아졌고요.
한인사회에서 불기 시작한 새로운 복고풍 마케팅 열기. 식품과 주류업체들은 다양한 복고풍 디자인과 식품을 소개하며 활발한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